일단 기본적으로 현재 시점 비트코인 기준 횡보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해당 부분에 대해서는 이전 영상에서 정확하게 짚어드린 바가 있었죠. 월요일, 화요일 같은 경우는 미국 증시 기준으로 독립기념일 휴장이다 보니까 비트코인 같은 대규모 메이저 코인 같은 경우는 어쩔 수 없이 횡보 장세가 나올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월, 화, 수까지는 개별 알트코인들 위주로 매매 들어가시고 해당 알트코인 중에서도 테마가 메타버스 후발 테마 종목들 위주로 매매가 들어가셔야 된다 말씀을 드렸었고요. 여기에 더불어서 다가오는 목요일, 금요일 같은 경우는 에프오엠씨 의사록 포함해가지고 경기 지표들, 고용 지표들, 대규모 지표 발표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때부터 변동성이 생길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과적으로 봤을 때 이번 주 기본적인 대응 전략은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같은 경우는 이렇다 할 변동성이 없는 이상 비트코인 횡보, 그리고 알트코인들 위주로 단타 매매, 목요일, 금요일 날은 경제지표 발표 추이에 따른 맞춤 대응 전략, 이렇게 접근하시는 게 맞는 판단이고요. 이번에 저희가 매수 추천드렸던 엘프 같은 경우는 장대 양봉으로서 상승하기 전에 미리미리 매수 타이밍 잡아드렸고 이번에 정확히 매도하고 나왔습니다. 엘프도 마찬가지로 메타버스 관련 후발 종목으로서 기본적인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까지도 말씀을 드리면서 메타버스 테마 그리고 차트상으로 삼백오십 원 라인 완벽한 눌림목 작성했기 때문에 앞으로 상승할 것이다. 정확히 오전 시장에서 수익 실현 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영상에서는 최근에 발표되고 있는 각종 고용지표와 경기지표 그리고 물가지표까지 합산을 했을 때 이번 주 기본적인 대응 전략과 더불어 가지고 매수나 매도 타점 같은 것들, 여기에 대해서 현재 강력한 폭등이 예상되는 시장 주력 테마 종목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종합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업비트로 원칙 매매만 하셔도 수익은 잘 나옵니다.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수익 따라다니지 마시고 기본에만 충실하게 투자해도 우리가 원하는 목표 충분히 이루실 수 있습니다. 자, 일단 먼저 아무래도 비트코인 기준으로 횡보세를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개별 알트코인들 위주로 매수세가 상당히 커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난주부터 말씀드렸던 중국 관련 코인들 이미 수익 실현해드렸고, 그 다음에 메타버스 관련 종목들 주목하셔라. 그리고 나서 이제 플랫폼 관련 종목들에 대해서 언급을 드린 바가 있었는데, 현재 기본적인 순환매 사이클 같은 경우는 한 사이클이 이미 돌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단기적인 조정장이 나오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고, 그렇다면 현재 시점에서의 가장 효율적인 대응 전략은 차트상으로 봤을 때 이미 한 차례 상승하고 나서 한 사이클 돌고 조정받은 종목들, 눌림목 라인에서 다시 한번 반등 타점으로 가는 종목들이 많거든요. 이런 종목들 위주로 단타 매매가 들어가시게 되는 경우에는 충분히 다시 한번 수익을 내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본다라고 한다면은 거래량 크게 터지면서 매수세가 강력하게 들어왔어요. 그리고 나서 거래량이 유지가 안 되니까 어떻게 돼요? 당연히 하락할 수밖에 없겠죠? 기본적으로 거래량이 들어온다라는 말은 신규 매수세가 유입이 된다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매수세 한 차례 유입되고 나서 추가적인 매수세가 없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조정이 나오게 되고, 그리고 나서 바닥을 지켜주는 경우에는 얼마든지 다시 한번 일 차 상승 파동, 이 차 조정 파동 이후에 삼 차 반등 파동으로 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부분들에 대한 타점 같은 것들을 저희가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모니터링 중에 있기 때문에 반등 타점이 나오는 경우에는 그 누구보다도 빠르게 실시간으로서 정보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비트코인 주봉상으로 봤을 때 연초부터 시작해가지고 완만한 상승 추세가 지속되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최근 강력한 급등장에 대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일단 일 번이 거시경제입니다. 금리 인상 종료에 대한 기대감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통화 유동성이 풀리게 되면은 다시 한번 비트코인 기준으로 팔천만 원, 그리고 팔천만 원을 넘어서 일 비티씨가 일억까지도 갈 수 있는 강력한 토대가 마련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여기에 더불어서 최근에 경기 지표들, 고용 지표들, 물가, 각종 경제 지표들을 살펴봤을 때 경기나 고용 지표 같은 경우는 여전히 탄탄해요. 그런데 물가는 잡히는 흐름, 물가 지표는 여전히 지속적인 하락세를 걷고 있다. 그렇다는 건 무슨 말이냐? 경기가 강력하게 침체로 들어서는 경착륙이 아니라 완만하게 침체를 가지고 재차 반등에 들어서는 연착륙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경착륙이 아니라 연착륙이 나오게 된다면 당연히 투자 시장이 호재일 수밖에 없는 거고, 이런 부분들이 맞물려 가지고 최근에 블랙록이나 거대한 금융기관들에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신청을 했죠. 한마디로 각종 호재들이 맞물리면서 코인 시장에 전 세계 자금들이 몰리고 있는 상황으로서, 여기에 대해서 이번 주 목요일 같은 경우는 에프오엠씨 회의록 그리고 각종 경기 지표들, 고용 지표들 한꺼번에 발표가 될 예정이기 때문에 여기에서의 지표 추이에 따라서 앞으로 향후 사천팔백만 원 라인에 대한 돌파 시도가 결정이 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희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일단 비트코인 먼저 급등하면요, 그 다음에는 알트코인이 급등하고 그리고 나서 리플이나 도지 같은 시가총액 높은 메이저 코인들, 이런 식의 순서를 가지고 상승을 해주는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단 말씀드렸던 것처럼 현재 코인 시장 한 사이클 상승장이 돌았습니다. 그렇다면 그 다음 넥스트 스텝을 생각을 했을 때 방금 차트상으로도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차례 급등 이후에 조정을 받고 눌림목 라인에서 재차 반등하는 종목들 위주로 매매가 들어가시게 된다면 당연히 큰 수익 보실 수밖에 없을 거다. 저희 채널 차원에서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코인 시장 모니터링하면서 얻은 이런 단독 노하우이기 때문에 혼자만 알고 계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운영 중에 있는 전문적인 정보방 같은 경우는 영상 하단에 댓글창이 있습니다. 댓글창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신청을 해주시면은 바로 입장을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리플코인 일봉상으로 봤을 때 단기적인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을 말씀드리면서 수익을 안겨드린 바가 있었고, 최근에 다시 한번 똑같은 눌림목 라인이기 때문에 매수하셔라. 그리고 나서 완만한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해당 상승세 이어지면서 다시 한번 칠백 원 라인에 대한 돌파 시도가 예상이 되고요. 이쪽 라인마저도 돌파를 하게 된다면은 강력한 폭등장까지도 예상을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물론 현재 시점 리플코인 기준으로 개별 알트코인들 삼십 퍼센트씩 올라갈 때 리플코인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올라가고 있죠. 수익률적인 측면에서는 너무나도 지루하고 느린 것은 맞지만 해당 완만한 추세가 이어질 것이라는 점에서 몰빵 투자보다는 비중 조절 원칙 매매 통해서 일정 비중을 리플에, 나머지 비중은 알트코인에 골고루 매수하시면서 수익 극대화 전략 이끌어내시기 바랍니다. 현재 기본적인 코인 시장은요, 엔에프티, 메타버스, smart contract나 뭐 간편결제, 플랫폼이라든지 이런 각종 테마의 종목들이 돌아가면서 순환매 장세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무조건적으로 이런 장세에서는요, 그 다음 상승할 테마의 종목이 무엇인가, 이런 기본적인 고민과 함께 공부하시는 만큼 이게 수익으로 연결이 되는 시장입니다. 기본적인 차트 패턴들, 호가창 상황들, 거시적인 경제 관점까지도 이런 모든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고민하에 과연 현재 시점에서 기회 비용을 고려를 했을 때 가장 빠르게 수익을 줄 수 있는 종목은 무엇인가, 이런 판단 하에서 기본적인 종목 선정이 들어가야 되고요. 종목 선정한다고 바로 매수한다? 절대 안 됩니다. 날카로운 매수 타점을 통해서 기본적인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수익에 대한 극대화를 이루어내셔야 된다는 거예요. 특히나 최근에 댓글창 링크 통해서 문의 주시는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섣부르게 장대 양봉에서 추격 매수하시다가 그냥 최고점에서 물려버리는 이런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특히나 현재 헌트 차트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려보면요, 이렇게 장대 양봉이 뜨면은 장대 양봉이 뜨기 전에, 급등하기 전에 미리 매수가 들어가야 되는 건데 꼭 급등을 하고 나서 해당 꼭대기 육백사십 원 라인에서 매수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고점에서 물리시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런 식으로 기본적인 타점 자체가 높다 보니까 남들 다 수익 보는 상승장에서도 혼자서 고점 매수하시다가 손실 볼 수밖에 없겠죠. 현재 이런 식으로 빠르게 상승해주는 종목들이요, 애초에 이런 식의 장대 양봉 뜨기 전에 미리미리 매수하셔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방금 설명드린 헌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오백칠십 원 이하에서 매수하셔라. 오후 열두 시 사십이 분에 추천 사인 드렸고 정확히 목표 매도가까지 정해드리고 미리 매도를 걸어놓으셔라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정확히 오후 두 시 삼십 분에 헌트 목표가 도달 전량 매도 수익 매도 사인 남겨드렸습니다. 이렇게 매도되고 나서요, 또 신규 종목 추천드렸고요. 이런 식의 기본적인 수익에 대한 극대화가 이루어지셔야 된다는 거예요. 차트상으로 봤을 때 이쪽 라인에서 매수가 들어갔고 정확하게 매도 체결되고 나왔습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그 다음 상승할 테마의 종목은 무엇인가, 이런 고민을 하셔야 되는 거고, 최소한 코인에 대해서 투자를 하고 계시는 분이시라면요, 반드시 매수 타점에 대해서는 싸게 매수를 해가지고 비싸게 매도하는 기본적인 투자 습관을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지금 무분별한 장대 양봉 고점 추격 매수들로 인해서 지금 손실 보시는 구독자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이런 분들 너무나도 답답한 마음에 이렇게 영상으로서 제작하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항상 투자라는 건요, 단돈 십 원이라도 소중하게 생각할 줄 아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이런 것들이 큰 돈이 되는 거고, 단 한 번의 매수 버튼, 단 한 번의 매도 버튼, 이거 한 번씩 누르실 때마다 가족들 얼굴 떠올려 주시고요, 소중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얼굴 떠올려 주세요. 진짜로 장대 양봉 고점 매수 이런 걸로 계속해서 투자금 날리실 거면은 그냥 차라리 이렇게 소중하게 생각하는 분들 밥이라도 한 끼 사주시고요, 옷이라도 한 벌 사입혀 주세요. 반드시 내가 가진 투자금은 있을 때가 소중한 거고요, 잃고 나서 뒤늦게 후회해봐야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특히나 최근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영상 통해서 수익 보고 계시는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댓글창 하단 링크 통해서 정말 많은 신청 문의를 주고 계시는데요. 여기서 문의 주시는 과정에서 질문들 자체가 너무나도 비슷하기 때문에 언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이런 매수 타점들, 그리고 현재 보유 종목들에 대한 솔루션 같은 것들, 이렇게 반복적인 질문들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가장 명쾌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보면요. 지금 현재 코인 시장의 특성 정도만 파악을 하셔도 정말 놀라울 정도로 쉽게 접근 자체가 가능하게 되실 겁니다. 이런 기본적인 수익에 대한 극대화를 위해서 전문적인 정보방 통해서 사인을 드리면서 이전에 추천했던 종목들 수익 도달하고 나서요, 바로 그 다음 종목으로 넘어갑니다. 불과 삼십 분 만에 재차 추천드렸고, 기본적인 신규 추천 과정에서 가장 자신 있는 타점이기 때문에 일 차 매수에서 비중 팔십 퍼센트 매수하셔라. 목표가까지도 미리 정해드립니다. 미리 해당 가격에 매도를 미리 걸어놓으셔라. 정확히 열두 시 오십팔 분에 추천드렸고요. 오후 세 시 사십 분에 목표가 도달하면서 미리 걸어놓았던 금액들 전부 다 체결됐죠. 그리고 나서 바로 신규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실제로 펀디엑스요, 차트상으로 설명드리면은 추세적인 우상향이 지속되던 과정에서 반등 초입 구간에 단기 고점을 갱신하는 과정에서 추천을 드렸고, 정확하게 목표 가격 칠백삼십오 원 제시해드렸습니다. 지금 현재 차트상으로 보시면요, 칠백삼십오 원 부근 매물 정확히 소화하면서 칠백사십 원까지 찍고 그대로 내려왔죠. 이런 거 매도를 미리 안 걸어 놓으셨다면 수익 실현도 못하고 그대로 손실 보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도를 미리 걸어 놓으시는 게 중요한 거고요. 항상 강조드리고 어떤 종목이든지 팔아야지 내 돈이기 때문에 이런 기본적인 매도 타이밍도 상당히 중요하다. 그리고 얼마의 매도를 걸어야 되는지, 고점권 가장 합리적인 가격은 얼마인지 이런 것까지도 정해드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정보방 보시면서 편하게 해당 가격에 매도를 미리 걸어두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기본적으로 정확한 상승이 가능한 종목에서 높은 비중으로서 매수를 하다 보니까 최대한으로 수익을 극대화하면서 안정적인 매도가 가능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그냥 단순하게 점심시간이었습니다. 매수하라고 할 때 매수하셔가지고 미리 목표가에만 걸어놓고, 아무래도 평일이니까 그냥 업무 하시다가 자연스럽게 업무 끝나고 잠깐 쉬러 왔는데 매도가 체결이 돼 있더라. 지금 말씀드리는 거요, 무슨 해외 선물 뭐 거래소 뭐 이런 거 절대 아닙니다. 애초에 우리 채널 같은 경우는 선물 거래 절대 하지 마셔라 말씀드리는 채널이고, 그냥 단순하게 업비트 그것도 현물로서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펀디엑스 같은 경우는 어떻게 이렇게 미리 고점을 알고 매도를 걸어놓을 수 있었냐, 이런 부분들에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면은 기본적인 차트상의 패턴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전에 단기적으로 고점 만들고 그대로 무너지면서 단기적인 지지 라인이 깨지면서 하락했죠. 그렇다면은 재차 상승할 때 이쪽 라인을 다시 맞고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것들이 예상이 됐기 때문에 가장 합리적인 매도 가격을 제시를 해드렸던 거고, 절대로 상승하고 나서 고점에서 매수한 게 아니라 상승하기 전에 상승 초입 구간에서 매수 타이밍을 제시를 해드렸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본적인 매매에 있어서 절대로 장대 양봉 추격 매수 절대 안 됩니다. 이런 개미꼬시기에서 추격 매수하는 습관을 가지시면요, 이게 한두 번 정도는 수익 본다라고 하더라도 장기적으로는 반드시 손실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분들 진짜 장담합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장대 양봉 추격 매수를 하게 되면은 결국에 돌아오는 거는 깡통 계좌밖에 없어요. 진짜 다시는 투자하지 못할 정도로 투자금 다 날리시고 나서 후회해봤자 소용이 없습니다. 진심으로 모든 개인 투자자분들이 정말로 수익이라는 것을 보셨으면 하는 이런 간절한 바람에 의해서 영상 제작해봤고요. 뭐 그렇다라고 해가지고 저희 쪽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 문의를 달라 뭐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아니라 현재 시장 자체가 기본적인 순환매 장세이기 때문에 일단 수익이라는 것을 보기가 너무나도 쉬운 장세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반드시 개인 투자자분들이 영상 보시고 수익에 대해서 극대화를 하셨으면 하는 이런 간절한 바람에 의해서 말씀을 드려보고 있습니다. 최소한 어려우시고 모르시겠으면요, 종목 선정은 어떻게 하는지, 매도 타점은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이런 기술적인 구간에 대해서 반드시 방법을 찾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투자를 해야 되는 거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반드시 업비트 현물 매매 위주로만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절대로 뭐 코인 선물이라든지 아니면 허황된 수익률을 말하는 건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진짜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내주겠다? 이런 거 절대로 믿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정말로 직장 월급을 통해서 힘들게 돈이란 걸 벌고 있죠. 그렇다면 기본적인 수익을 창출해 나가는 투자도 마찬가지예요. 절대로 쉽게 버는 투자는 없습니다. 무조건적으로 노력, 땀, 그리고 열정적인 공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반드시 확률이 높은 자리에서의 원칙 매매를 통해서 피나는 노력으로 공부를 하셨을 때 이런 것들이 정당한 수익으로서 연결이 되는 거고요. 처음에는 힘들 수밖에 없어요. 그래도 반드시 해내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도 반드시 가족분들, 소중한 분들 생각하시면서 경제적인 자유를 위해서 반드시 해내야 되는 거고요. 이런 원칙 매매로서 투자금에 대해서 천천히 그리고 꾸준히 늘려나가시기 바랍니다. 이런 기본적인 수익에 대해서 정회원분들, 구독자분들 현재 정말 많은 수익 인증 남겨주시고 계시고요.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이런 관련 정보방 함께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단순하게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은 바로 입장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순하게 댓글 있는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신청해 주시면은 바로 우리와 함께 하실 수가 있고요. 굳이 입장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단순하게 뭐 영상 통해서 혼자 공부하셔도 충분하고, 딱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이 두 가지면 충분합니다.